자, 수업 시작합시다. 문법은 수업 중에 학원에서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문법 설명 하나 하는데 꼼꼼하게 해줘야 되는데 시간도 조금 부족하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강의로 내가 좀 길게 꼼꼼하게 미리 설명을 먼저 해놓고 나서 수업 시간에 다시 요약을 하고 문제풀이 위주로 보는 걸로 할게, 내가. 알겠지? 물론 이론적인 거는 질문하면 답변은 다 해드립니다. 무조건. 자, 일단 이걸 먼저 보고 와야 그래도 수업 시간에 내가 설명하는 게 이해가 잘 될 테니까. 자, 먼저 여기서 설명 한번 해보고 갑시다. 자, 우리 첫 번째 해야 되는 문법이야. 첫 번째. 뭐냐면 without 가정법이라는 거지. without 가정법. 맞지? 자, without 가정법은 일단 형태부터 먼저 알고 가자. 가정법은 우리 두 가지 있는 거 알고 있지. 뭐랑 뭐가 있어? 가정법 과거가 있고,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단 말이야. 그럼 쌤, without 가정법에도 당연히 과거와 과거 완료가 다 있습니까? 당연히 다 있겠지. 맞지? 자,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without 다음에 자, 일반 명사가 와. 명사가. 자, 당연히 대명사도 올 수 있다. 맞지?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나 대명사는 무조건 올 수 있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콤마를 찍고 나서 주어가 오고 나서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without 플러스 명사 대명사는 똑같아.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자, 조동사의 과거 다음에 뭐가 온다? have pp가 올 때가 있어. have pp가 이렇게 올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위에 거는 뭐라고 부른다? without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고, 얘는 과거 완료라고 부르지. 맞지? 자, 당연히 연결시켜보면 얘는 요거고, 그리고 얘는 이게 되겠지. 맞지? 자, 근데 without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만약에 이 뒤에 부분, 자, 표시해 줄게. 여기 뒤에 부분을 시험 문제에 내고 찾아라 라고 얘기를 나오면 조금 논란의 여지가 생겨. 왜 논란의 여지가 생기냐면 우리 가장 대표적인 if 가정법이랑 비교를 해보면, 자, if 가정법 과거 같은 경우에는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오지. 그 다음에 콤마 찍고 나서 다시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을 틀리게 만들어 놓거나 혹은 이 뒷부분을 틀리게 만들어 놓거나 해서 문제를 낼 수가 있어. 문제 내기가 쉬워, if 가정법은. 근데 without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글의 전체가 나오지 않으면 앞부분이 똑같기 때문에 뒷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원하는 대로 적어도 무조건 틀렸다라고 말할 수 없어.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나오면 서술형으로 많이 나오겠지. 일단 영작하라는 거 무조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하라는 거? 배열하라는 거 무조건 나올 수 있고, 혹은 이 가정법을 without 가정법을 if 가정법으로 바꾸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 내가 보기에는 나올라 그러면 얘하고 얘가 훨씬 가능성이 높겠지. 맞지? 자, 그러면 봅시다. 우리 교과서에 있는 예문으로 먼저 봅시다. 교과서에 있는 예문으로 하면서 내가 어떤 가정법인지 이걸 if 가정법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줄게. 자, 일단 교과서에 있는 예문이야. If 아니고, 자, without these strict rules, the 실록 could not have gained such great credibility. 자, 이런 문장이 나왔단 말이야. 맞지? 자, 요 문장을 보고 가정법이란 걸 알 수 있어야 되겠지. 왜냐면 일단 without 우리 나왔다, 그지? without 제대로 나와 있어. 그 다음에 이러한 엄격한 규칙들이라는 명사가 나왔단 말이야. 맞지? 그러고 나서 다시 실록, the 실록이라는 주어가 나오게 되고, 자, 여기 보면 조동사 과거 나왔지. 맞지? 그리고 나서 have gained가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럼 어떤 형태랑 똑같아 지금? 자, 어떤 형태랑? 얘랑 똑같지 지금 뒷부분이. 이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일치하지. 맞지? 그러면 이 문장은 무슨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를 우리가 if 가정법으로 바꿔보잔 말이야. if 가정법으로 바꿀 때는 그냥 우리가 그냥 규칙을 알고 있는 게 낫다. 규칙을. 자, 가정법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는 if 가정법으로 바꾸면 어디를 손대는 건지 잘 봐. 자, 이 콤마 앞에 있는 without에 달려있는 명사를 손대는 거야, 지금. 이 뒤에는 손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대로 놔둬야 돼. 자, 그럼 바꿔볼게. 자, Without이 if로 바뀌어. If 만약에, 만약에. 자, 뒤에는 고정이다. It had not been for. 여기까지 고정. 고정. 그 다음에 these strict rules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맞지? 이렇게 되면 그냥 if 가정법으로 바꾼 거야. 오케이? 자, 봐봐. Had pp 나와 있지. 근데 쌤, not이 왜 들어옵니까? Not은 당연히 들어와 있어야지. 왜? 앞에 게 뭐였는데 without이었잖아. 뭐 없이였잖아. 그럼 난 무조건 있어야 돼. 맞지? 그리고 우리는 뒤에 거를 보면서 아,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다라는 걸 알았어. 그럼 이쪽에는 had pp 나와 있어야 맞는 거지. 그리고 나선 뒤에 너희들 그냥 자유롭게 적어도 돼. The 실록부터 해서 쭉 적으면 돼 그냥. 그럼 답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교과서에 나오는 예문 하나만 더 들어볼게. 자, without their effort, the 실록 might have been lost forever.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이것도 일단 확인을 해야 돼. 그냥 문장 나온다 그래서 아, without 가정법이네. 그냥 바꿔야지. 이렇게 하다 보면 실수한단 말이야. 자, 이것도 확인해 봐야지. 당연히 어떻게 확인한다? 어, without 나왔네. 그치? 자, 그리고 their effort 노력이네. 아, 명사. 그 다음에 또 실록 주어. 그 다음에 might 이 may 과거지. 조동사 과거 맞아. 그 다음에 have been이 나와 있단 말이야. 100% 얘도 뭐다? 과거 완료다가 되겠지. 자, 바꿔볼게 이거를. 자, 내가 어디까지는 고정이라 그랬지? If it. 자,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had not been for까지는 고정이야. 고정이야. 이까지는 무조건. 이렇게 해놓고 뒤에 뭐 적는다? Their effort. 적었지. 그리고 나서 콤마 찍고 뒤에 쭉 적으면 답이야. 안 어렵지? 어려운 거 아니다. 알겠지? 자, 근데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가정법 과거랑 섞어서 낸다. 그럼 좀 복잡해지지. 맞지? 잠시만. 이걸 올리자. 자, 이렇게 나오면 복잡해지는데, 자, 비교 한번 해볼게. 비교 한번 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어떤 걸 예를 들냐면, <clears throat> without my glasses, I couldn't see so well. 됐지? 맞지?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쌤 이거 뭡니까? without 나왔네. 명사 있단 말이야. 맞지? 근데 뒤에 보니까 조동사의 과거인데 뒤에 뭐가 나왔지? 동사 원형이 나왔어, 이거는. 얘는 지금 뭐랑 같아? 뭐랑 같아? 표시하는 거 잘 봐. 위쪽으로 간다. 얘랑 같은 거지, 지금. 맞지? 얘랑 같은 거란 말이야. 그러면 쌤 가정법 과거입니까? 과거지, 이거는. 자, 그럼 이걸 바꾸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것도 고정이야. 그냥 고정이야. 그냥 알아도. 여기를 확인하고 이게 가정법 과거였으면 그냥 if it were not for. 자, 고정이다, 이거. 고정이야, 그냥. 그 다음에 my glasses. 적고 뒤에 쭉 적으면 돼, 똑같이. 내가 어디 손대지 말라디? 콤마 뒤에 손대지 마. without 뒤에 가지고 하는 거야. 지금 콤마 뒤에 손대는 거 아니다. 알겠지? 자, 몇 가지 문장 더 연습해보고 나서 요거 마무리할게. 알겠지? 잠시만 우리 그거 찍고 넘어가 보자. If로 바꿀 때 내가 헷갈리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쌤, 저는 if로 바꿔도 if 가정법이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있어. 있어. 자, 요거 설명 한번 하고 가자. 그래야 이해가 쉬울 것 같으니까. 자, if 가정법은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우리가 if 가정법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조금 하고 갈게. 자, 봐봐. if 가정법이야. 이거 미리 했어야 되는데 이거 중간에 들어가 버렸네. 자, if 가정법. 자, if 가정법 규칙이 있어. 물론 혼합 가정법이 나오면 말이 달라지겠지만 그냥 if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규칙이 있단 말이야. 이 규칙을 따라가는 거야. 우리 이거 위에 적어 놓고 나서 한번 바꿔보자. If 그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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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지? 그리고 콤마 찍고 주어, 조동사의 과거. 자, 근데 조동사가 선생님 종류 뭐 있습니까? 우슈쿠마 있어. 우슈쿠마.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슈쿠마다. 알겠지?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야. 얘가 뻘큐가 돼버렸네. 얘가 가정법 과거야. 얘가 과거. 알겠지? 그 다음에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pp가 나오고요. Had pp가 나오고 쭉 나오다가 조동사, 아, 다시 주어, 그 다음 조동사의 과거, 과거. 그 다음에 have pp가 나오면 얘는 과거 완료다. 자, 이걸 지금 왜 했느냐? 왜 했느냐? 잘 봐봐. 우리가 without 가정법을 바꿨을 때 딱 이 형태가 맞아야 돼. 쌤, 어떻게 맞아야 됩니까? 앞에 뒤에, 앞에 뒤에의 쌍이 맞아야 된단 말이야. 쌍이. 아니면 틀려. 아니면 여러분 스스로 혼합가정법을 적었기 때문에 그냥 틀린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예문 한번 들어보고 갑시다. 예문 한번. 자, without rules. 규칙이 없었다면, 규칙이 없었다면 people would live in a chaotic state. 자, 해석을 해보면 만약에, 아, 만약에 아니고 규칙들이 없었더라면 사람들은 아주 혼란한 상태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을 것이다. Chaotic, 혼란한, 우리 카오스 알지? 혼란한 상태야. 자, 그럼 이걸 바꿔보잔 말이야. 자, 다들 머릿속에 내가 이걸 적고 있는 동안 생각을 했을 거야. 아니, 해야 돼. 이제 해야 돼. 자, without rules 같은 경우에는 앞에 부분에는 기준이 없다 그랬지. 자, 그럼 뒤쪽으로 가보는 말이야. 뒤쪽으로. 자, 이거 뭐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도대체? 조동사 과거잖아. 우슈쿠만에 들어가잖아. 맞지? 그 다음에 live는 눈 있으면 동사 원형인 거 알아. 눈 있으면. 그럼 얘는 뭐야? 가정법 과거구나. 가정법 과거구나. 알 수 있잖아. 그럼 이 without rules를 바꿔보잔 말이야. 내가 가정법 과거일 때는 뭐는 무조건 적으라 그랬지? 자, 위에 잠시 잘 봐봐. 위에 내 체크하는데 이거 있지, 요거. 얘가 고정이지. 자, 그러면 그대로 내려와. 들고 내려와. 그냥 그대로. 헷갈리면 if it were not for rules 됐지? 콤마 찍고 나서 주어 뭐지? people이지. 여기 있는 문장이지, 요거? 요거 그대로 뒤에 내려오면 돼. 이러면 답이야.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rules, people would live in a chaotic state. 이러면 답이야. 답이야. 자, 우리 하나만 딱 더 해보도록 하자. 하나만. 아니다. 하나 말고 두 개 더 해보자. 두 개 더 해보자. 두 개. 보자. 14분이네 벌써. 빨리 끝내줄래 했는데 without My brother's help, I could not made could not have made it. 맞지? 맞지? 자, 이거는 뭘지 생각을 해보자 말이야. 이제 지겹지, 점점. 아는 거 나오니까. 끊어. Could 조동사 과거다, 맞지? 근데 have pp가 뒤에 있네, 그지? 그럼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야. 완료야. 그럼 앞에 뭐 고정시켜야 돼? If. 뭐 고정시켜야 돼? It had not been for 고정해야 되겠지. 얘 고정하라 그랬잖아. 맞지? 그 다음에 my brother's help. 맞지? 그러면 콤마 딱 찍어주고 뒤에 거는 그대로 쭉 적으면 된다. 별로 안 어렵지? 가정법, without 가정법은 바꾸는 거 하고 그리고 이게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만 알면 돼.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하고 끝낼게. 끝낼게. 자, 다시 위에서부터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자. 자, without 가정법도 가정법이 두 개다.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다. 근데 without 뒤에 들어가 있는 명사를 가지고는 우리가 얘가 과거 완료인지 혹은 과거인지를 알 수가 없다. 그럼 어디를 봐야 돼? 자, 별표 친다. 요 뒤에 부분 봐야 된다. 뒤에 부분 봐야 된다 그랬지. 맞지? 그 다음에 바꿀 때는 규칙이 있다 그랬어. 어디에 내가 정리를 해놨냐면 밑부분에 만약에 뒤에가 조동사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면 얘 고정. 그리고 뒤에가 조동사 과거 플러스 have pp가 나와서 과거 완료라면 어디가 고정? 자, 요게 고정이라고 얘기했어. 자, 그럼 학교 시험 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요거 두 개는 그냥 외워둬서 가는 게 시험 문제를 훨씬 빨리 풀겠지. 맞지? 자, 유의해야 돼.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시험 문제를 내면 논란의 여지가 좀 생기는 문제들이 가정법이야. 왜 if 가정법도 혼합도 있고 그리고 without이나 이런 I wish 가정법 같은 경우에도 기준 시점을 명확하게 주지 않으면 얘가 과거인지 과거인지 잘 모른단 말이야. 맞지? 그렇기 때문에 가정법 문제는 사실은 어렵게 안 나올 거야. 어렵게 안 나올 거야. 내가 보기에 학교 선생님이 if로 바꾸는 거를 수업을 했다면 무조건 if로 바꾸는 문제가 시험에 나와. 그렇기 때문에 꼭 유의해서 교과서에 나오는 문장은 바꿔봐야 돼. 오케이? 됐지? 자, 가정법이 아마 아니다.
뒤에 도치가 더 길겠지. 수업은 도치가 더 길 거야. 자, 일단 가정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정법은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 수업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하고 나서 물어봐도 돼. 하고 나서 물어봐도 내가 다 친절하게 답을 해주니까, 맞지? 너무 쓸데없는 질문하면 좀 욕은 먹겠지만, 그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쉬고 합시다.